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반도체 사이클 다가온다. 결국 2차전지 핵심 반도체 이 기업 2023년도 인생 역전 주식 될 겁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최근에 좋지 않았던 하락장에 대한 리스크보다는 뭐합니까? 지금의 이제 뉴욕 증시, 최근 뱅크런 사태와 함께 이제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세계 증시가 무너지는 거 아닌가 그런 상황이었는데, 뉴욕 증시는 뭐하고 있다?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도 3년 만에 최고의 분위기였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난밤 우리가 그 증시를 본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나스닥 같은 경우도 1.74%의 상승폭, 자, 다우지수 같은 경우도 1.26% 상승폭으로서 굉장히 적은 상승폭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과연 이러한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를 봤을 때, 사실상 시장에서 봤을 때 지금까지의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 악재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있다, 뭐 이런 시선도 있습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 이러한 시장의 상승의 반등을 이끌고 가는 이유는 무엇이다? 지금 정확하게 뭐 이것 때문이다 할 수는 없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뭐다? 반도체가 3일 연속 랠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1년 내 최고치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미국 증시에서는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업황들이 굉장히 상승세를 많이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보면은 뉴욕 증시 같은 경우도 뭐 하고 있다? 반도체라든지 전기차라든지 실질적으로 뭐예요? 지금 뉴욕 증시를 끌고 있는 거는 반도체와 전기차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전기차 관련되어 있는 이런 애들은 이미 사실상에 많이 계속해서 올랐잖아요. 여기서 지금까지 오르지 못했던 애들은 반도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빠졌던 애들이 이렇게 크게 올라오면서 지금 뉴욕 증시를 견인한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이 시장 분위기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이 반도체 랠리, 반도체 상승, 이게 더 간다, 더 이제 갈 수밖에 없겠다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자, 지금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보죠. 최근에 봤을 겁니다. 뭐요? 역대 최악의 적자였다라는 겁니다. 최근 반도체 업황이 최악의 적자를 기록 중인 가운데, 자, 뭐하고 있다? 바닥론에 대한 기대감이 고개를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반도체가 지금 저가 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바닥이다라고 보면서. 근데 이게 참 말이 웃깁니다. 주식을 잘 못하시는 분들, 이런 표현에서 죄송하지만 이 경제라고 해야 될까요? 주식 시장에서 이 흘러가는 분위기. 제가 이제 과거에 여러분들에게 레버리지를 사세요 할 때도 레버리지를 사라는 이유가 뭐였어요? 이미 모든 게 선반영되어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선반영됐기 때문에. 그거와 똑같아요. 지금 분명히 반도체는 최악의 적자라고 하는데, 야, 최악의 적자인데 바닥이다? 더 빠져야 되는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지금 이게 바닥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건 뭐냐고 하면은, 지금 여기다 나오자 뭐라고 해요? 불장 진입했다라고 했잖아요. 뭐 때문에? 마이크론이 나쁜 실적에서 오히려 접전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그래서 반도체주들이 저가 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니까 뭐하고 있다? 불장 진입했다라는 건데, 자, 여기 이 설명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가 쉬울 거예요. 자, 보면은 마이크론은 어제 장후 시장 예상치보다 낮은 매출이에요. 그러니까 시장 예상치보다 낮다는 건 더 굉장히 실적이 악화됐다는 거겠죠. 그럼 이거는 거의 최악의 악재라 봐야 되거든요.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이렇게 영업이익이 나빴던 적은 처음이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를 우리가 호재로 보고 바닥으로 보는 이유가 무엇이냐? 자, 이렇게 나쁜 실적을 공개하면서 뭐합니까? 올해 2월까지 회사가 바닥에 도달했음을 시사하는 발언을 내놨습니다. 자, 월가가 주목한 점도 어떤 부분이다? 이 부분이라는 거죠. 뭐요? 2월까지 회사가 바닥에 도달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번에 회사가 내놓은 실적은 언제다? 지난 작년 11월부터 올해 2월까지의 성적표예요. 그러니까 이 시기에 그러니까 지난 2월까지 마이크론의 재고 문제가 정점에 이르면서 실적이 최악이었던 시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마이크론이 이제 뭐예요? 예상 실적 11월부터 2월까지 이게 최악의 시장을 지나치면서 뭐 했다? 이미 거기에 대한 이걸 예상치로 증시가 아니죠. 반도체가 쫙 무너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여기까지 무너졌고 이제 여기서 까보니까 역시나 이 기대로 무너졌더라는 거죠. 그럼 이제는 뭐예요? 이제 나올 거. 여기서 얘기했지만 11월과 2월이 정점이라는 거죠. 그럼 앞으로 3월, 4월, 5월, 뭐 6월, 7월, 8월, 9월, 10월 계속 이제 뭐예요? 실적이 나올 거는 뭐다? 이전 이 최악보다는 좋아지는 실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실적 악화에 대한 선반영이 나왔고 그 최악의 실적이 발표가 됐고 이미 지금 뭐다? 시장에서는 앞으로 나올 실적은 얘보다는 좋을 것이다 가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뭐예요? 바닥에서 오히려 저가 매수라는 거죠. 나중에 실적이 발표됐을 때 이게 여러분 흔히 하는 뭐가 됩니까? 실적 turnaround. 실적이 이제 뭐 증가한다. 그러니까 이번 실적이 뭐 마이너스 10억이었다고 치면은 다음에는 플러스 10억이 예상된다든지. 그러니까 실적이 작년보다 아니 이번 실적 발표보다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한다? 주가는 지금은 바닥이다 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뭐예요? 삼성전자도 적자전환, 뭐 디램도 적자전환 뭐 이런 이야기하면서 삼성도 실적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했었던 건데 그럼에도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이게 업사이클의 초기 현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는 뭐예요? 적자라든지 이런 실적 악화라든지 이런 게 최악의 뭐다? 절정기를 지났기 때문에 이제는 이 앞으로 다가오는 이 반도체 시장이 뭐다? 업사이클, 말 그대로 올라가는 사이클, 상승 랠리에서 초기 현상이 될 수밖에 없다. 즉 뭡니까? 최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반도체 시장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은 뭐예요? 반도체주를 바닥에서부터 지금도 뭐하고 있다? 다시 사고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문제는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외국인 기관 반도체주 다시 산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3월에만 외국인이 삼성전자 1조를 순매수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3월뿐만 아니라 자, 외국인 기관이 과거 1월, 2월에도 순매수를 엄청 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올해 들어서 언제 4.1조를 순매수세라는 거예요. 4조 1천억을. 근데 이게 3월 29일이니까 30일, 31일까지 하면은 더 많겠죠. 4조 5천억 정도까지도 우리가 지금 예상을 해봐야 되는 건데, 자, 지금 보면은 삼성전자만 약 지금 얼마? 4조 5천억 정도의 이제 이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게 4조가 들어왔네라고 생각하면은 이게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겁니다. 근데 사실 4조라는 매수세 자체도 적은 게 아니겠지만 여기서 더 의미 있는 게 뭐냐고 하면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예요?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외국인이 몇 조를 샀다? 7조를 매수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7조를 매수했는데 4조 5천억이라고 하면요. 대략 60%에서 70%의 매수 물량이 어디로 갔다? 삼성전자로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이 사고 있는 60, 70%의 매수는 다 삼성전자. 그럼 이건 무슨 말이에요? 말 그대로 반도체에 대한 강한 상승세를 보겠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실 사야 되는 거 이렇게 보면은 삼성전자를 사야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문제는 이겁니다. 반도체 사이클 바닥이라는데 여러분들이 아는 종목은 삼성전자뿐. 그러니까 사실 삼성전자의 개인 매수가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근데 삼성전자를 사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제가 늘 말하지만 삼성전자 사세요. 향후 10년이고 20년이고 30년을 봤을 때 당장 내일을 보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 미래를 봤을 때 삼성전자는 뭐다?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다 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뭐야? 자, 삼성전자가 지금 여기서 여기, 그러니까 전고점을 뚫으려면 굉장히 큰 이슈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가 85,000원에서 95,000원 이 구간까지 사실 올라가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여기서도 저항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그럼 85,000, 90,000원까지가 우리가 예상 목표치 뭐를 봤을 때 얘가 지금 자리에서 올라가면 얼마다? 올라가 봐야 30%, 40% 정도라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외국인들 같은 경우가 4조를 샀습니다. 4조. 삼성전자를 4조를 샀는데 여기서 3, 40%를 때려먹는다? 1조를 버는 거예요. 1조를. 1, 2조를 버는 겁니다. 50%만 먹어도 2조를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뭐야? 여러분들 투자금 500만 원, 1000만 원 가지고 이거를 사가지고 뭐 6개월, 1년 보유해서 30%, 40% 먹는다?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가 수억이 된다. 삼성전자를 담아두세요 하고 싶은데 내가 투자금이 1000만 원이에요, 500만 원이에요. 삼성전자를 사고 있는다? 저는 진짜 바지 끄댕이를 잡고 말리고 싶습니다. 바지 끄댕이를 잡고. 왜? 자, 여기도 나오지만 뭐예요? 사실 개인들이 주목하는 거는 삼성전자뿐이라고 모르니까 어디에도 주목해보라. 몸짓이 가벼운 이것. 뭐? 반도체 생산 업체들의 증설이 이루어질 경우 소재 및 부품 업체들도 수혜를 볼 것이다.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던 소부장이죠. 소부장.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글로벌 경제 강화를 위한 삼성전자의 300조 투자와 함께 소부장 업체들의 협력 및 연구개발이 확대되고 있고 소부장 공급망 경쟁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뭐가 된다? 소부장 애들, 주요 반도체 소부장주는 지난해 고점 대비 50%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아까 뭐예요? 아까 떨어져서 원래 자리까지 가봐야 30%, 40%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대다수의 소부장 종목들은 지난해 반도체가 무너지면서 50% 고점 대비 떨어졌습니다. 근데 얘가 원래 자리까지 가면은 최소가 몇 배? 두 배라는 거예요. 100% 올라야 마이너스 50%면 100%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 최소가 두 배가 올라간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샀을 때는 3, 40%의 기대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몸집이 가벼운 좀 더 보다 크게 갈 수 있는 반도체주를 샀을 때는 최소 두 배가 된다는 거죠. 같은 기간 동안. 그래서 뭐예요? 우리는 소부장 관련 업체에 좀 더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시장에서도 뭐라고 해요? 실질적으로 삼성전자가 이 300조 투자 발표했을 때도 소부장 기업부터 주가가 뛰었다라는 거죠. 다른 반도체들도 있겠지만 소재, 부품, 장비 쪽에서 더 먼저 뛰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소부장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그럼 찾아봐야 되는데, 과연 여기서 소재 부품 장비 관련해 가지고 어떤 종목을 찾을 것인가, 어떤 종목을 살 것인가, 이것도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 지금 당장 뭘 보면 더 좋냐? 바로 이거죠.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뭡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뭐예요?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가 일본 의존도가 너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예요? 자립도를 50%까지 높이겠다 라는 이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 실질적으로 해서 뭐 어떤 얘기? K 소부장을 이제 투자 확대로, 그러니까 이 자립도를 높이기 위해서 투자 확대로서 뭐한다? 기술 자립 속도를 높인다. 그러니까 K 소부장을. 그럼 말 그대로 기술 자립도를 높인다라는 거는 어디에 대한 투자가 더 들어오느냐? 소재 부품 장비에 따른 우리나라 이 소부장 국산화에 뭘 하겠다? 더 투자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산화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가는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가 이 국산화 관련되어 있는 기술도 굉장히 많은데 과연 여기서 무엇을 볼 것인가 봤을 때 사실상 시장에선 분위기가 뭐다? 이거죠. 시장 분위기는 100대 소재 국산화에 박차한다. 반도체 소재 개발. 지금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거는 100대 소재 국산화. 그러면은 앞으로 이 국산화 관련돼 있는 소부장에서 수혜받을 수 있는 거는 이 100대 미래 기술, 100대 미래 소재 개발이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서 문제는 뭐냐고 하면 이게 다 반도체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이슈를 가지고 있는 애를 찾아야 되는데, 자, 일단은 이 100대 소재를 여러분들이 다 확인을 하나하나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알아서 다 정해주는 제도가 있죠. 뭐다? 소부장 으뜸기업이라는 거예요.
소부장 으뜸 기업. 이 소부장 으뜸 기업은 여기도 나와 있다시피 뭐예요? 소재 부품 장비 100대 핵심 전략 기술 분야를 국내 최고 역량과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유한 기업을 새롭게 선정했다. 그러니까 이 소부장 으뜸 기업은 뭐다? 미래 100대 핵심 전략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란 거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찾아보면 되겠죠. 소부장 으뜸 기업에서 뭡니까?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거기서 국산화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서 정부 정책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아보면 좋은 건데, 지금 그래서 봤더니 최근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거죠. 넥스트칩이라는 종목. 넥스트칩이라는 종목이 최근에 뭐했다? 소부장 으뜸 기업 3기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3기로. 그러니까 역시나 말했다시피 100대 핵심 기술이겠죠? 그리고 이 기술이 무엇이냐고 하면은 지금 넥스트칩이 바로 이거예요. 차량용 배터리 관리칩. 그래서 넥스트칩이 차량용 배터리 관리칩을 개발한다. 자율주행차에 탑재되는 반도체에 주력했던 넥스트칩이 BMIC 개발하는 건 처음이다. 그래서 넥스트칩이 글로벌 완성차와 협력 전기차 배터리를 관리하는 차량용 배터리 관리칩 개발에 돌입했고요. 그래서 넥스트칩은 뭐 쭉쭉쭉쭉 하면서 반도체를 주로 만들었는데 이 배터리 관리칩 관련해가지고 사실상 이게 지금 이제 원래 해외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걸 여러분들 이건 좀 여러분들 좀 더 공부해보면 좋은 게 뭐냐고 하면은 이전에 이제 전량 수입했던 배터리 칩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100% 수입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개발한다는 건 말 그대로 우리나라 국산화를 한다는 거겠죠. 근데 사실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2024년도에 개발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SK온은 이미 2022년도에 국산화에 성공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SK온이 2차전지 배터리의 두뇌 역할을 하는 핵심 반도체 개발에 성공했고, 이것이 뭐다? 국내 중소반도체 기업과 손잡고 배터리 관리칩 기술 자립에 나선 것이다. 그래서 이게 국산화에 성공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뭐 지금 뭐 개발에 성공했다라고, 아니 뭐 이게 지금 이거를 뭐 양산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앞으로 뭐 언제 양산을 할지, 뭐 과거에 이제 뭐 이런 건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 사실 작년 12월에 탑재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아직 뭐 양산 뭐 이런 이슈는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상의 뭐 SK온이 이거 국산화 성공해서 이거를 뭐 얘네가 독점을 하지 않는 이상은 그래도 뭐예요? 우리가 뭐 리튬 관련주 하면 같이 가고, 뭐 아니면은 뭐 어떤 양극재 관련주 하면 같이 가고, 전기차에서 이런 것처럼 뭐 라이더 센서 관련해서 가면 같이 가고, 그러니까 뭐 이 관련주로 가는 것처럼 배터리 칩이라는 모멘텀으로서 SK온이 있고 그 옆에 넥스트 칩이 또 같이 붙어서 같이 함께 올라갈 수도 있다. 얘가 꼭 뭐 얘가 100% 독점하는 게 아닌 이상은 그런 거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넥스트칩이라는 종목 소개시켜드리고 싶고, 자, 넥스트칩이라는 종목을 일단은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무료 방송에서도 한번 단타로 소개를 시켜드렸던 종목이고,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제가 이거를 미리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이걸 미리 말하는 이유는 뭐냐? 실제로 이런 증권 방송사 같은 데를 보면은 정회원방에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걸 얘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을 물량받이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흔히 얘기하는 선침해라고 하죠. 그러니까 저는 이걸 얘기한 게 이미 보유하신 분들이 있지만 이게 지금 여기서 들어갔어요. 이게 차트상 굉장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고 미래 가치적으로 봤을 때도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하시라는 거고, 이걸 밝히는 만큼 나중에 강태공 전문가 선침해 시켰다 뭐 이런 이야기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 그래서 어쨌든 넥스트칩이라는 종목은 뭐다? 이 구간 9,000원에서 11,000원이란 구간에서 봤을 때 충분히 앞으로 더 강한 시세 분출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시황적인 부분에서의 종목 속에는 사실 올라가는 데 있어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늘 말하는 게 단기간에 시세 차익을 원해요 하신 분들은 뭐 해달라. 이 영상에 이렇게 하단을 보시면요, 제가 링크를 남겨놓고 있거든요. 링크. 그럼 지금 보시면은 2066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이거 클릭하시면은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렇게 강태공 전문가의 실시간 무료 단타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종목, 어제 EV 첨단 소재 수익 받고 AB프로바이오 상한가 갖고 뭐 이렇게 뭐 종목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100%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필요하신 분은 하단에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좋겠다라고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안녕!